아이고, 시끄러워라. 원래 이렇게 시끄러워?
어?
불났는데 아까?
어디?
여기 뭐가 벅 했는데?
어, 꺼질 때 불러, 이 에어컨.
그래? 희한하네. 어.
원래 <laughs> 지게차로
아, 지게차가 해봐. 이제 힘이 없네.
힘이 없는 게 아니고 RPM 낮춰가야 댕기자 시끄럽다 해가지고.
어, 아니면 너무 시끄러운데?
힘이 없는 게 아니고 지게차도 저 진동기 못 땡겨.
아, 그래? 봐, 고양이들 봐.
자야 세금 끼워.
지게차 소리 없으니까 또 온다.
자야 세금 끼우니까 그게 더 잘 가네.
어.
<laughs>
아, 잘 가는 거라고?
그만 이거 못 가요.
아, 원래 못 간다고 지게차는?
뽀대는. 그거 못 가요. 빠지 아까 저 겨우 빠져나왔어.
어, 그래? 그렇구만.
재밌잖아.
야오!
예?
그래. 다 나왔다, 또.
아,
야들아, 질어! 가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쁜이야. 이쁜 추루 있게 추루. 추루.
츄르 있어?
당연히 추루 있지. 당연히 추루가 있지.
츄르 줘, 츄르.
이쁜아. 자, 추루. 누가 왔나? 아, 장난이.
이리 와, 츄르 먹어.
어, 이쁜이, 이리 와, 이쁜이, 이쁜이, 이쁜이. 이거 좀 가만히 있을게. 이쁜이. 마른 데 가서 얘기하겠다. 이리 와, 이리 와. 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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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루. 어? 우리 이쁜이.
야, 저기, 구름이만 빠졌네.
잠 얘가 좀 살이 마른 것 같아.
마르기는 제일 똥똥하구만.
그래서 살이 좀 마른 것 같아.
자기야, 편애하지 마.
편하네. 아니, 야, 한 마리씩 나눠 먹이고, 사이좋게. 아유, 사이좋다. 아유,
뒤에, 뒤에, 자기야 옆에 막내. 막내는 알아서 줘야 돼.
이리 와, 막내 이리 와. 아이고, 사이좋다. 아이고, 사이좋다.
야, 나비까지 왔다, 야. 웬일이야.
망고?
먹지도 못하는데, 나비는.
망고 이리 와. 너 저리 가고. 망고 왜 얼굴 쳐맞았나, 이게?
몰라, 눈이 다쳤어.
눈탱이 밤탱이 됐는데.
어. 구름아, 이리 와. 츄르 먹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으이쭈, 으이쭈, 으이쭈. 구름 이리 와. 구름 어디 있어?
요 바닥에 밑에.
이리 와.
난리 났다. 아이고, 우리 턱시도 나비 웬일이야 여기까지 다 오고.
츄르도 안 드시면서 어르신 왔네.
맞아. 어르신이 간식도 안 먹으면서.
아이고, 대박. 나비 어르신 봐.
나비 어르신 먹지도 않는데 웬일이야 나왔어?
아이고, 이뻐라. 한 개 더 줘?
하나 가지고 우지러지.
야들 그냥.
사랑받으려면은 츄르를 가지고 다녀야 돼.
근데 내 바지를 봐라.
자기가 이러니까 주지.
응? 여기 있다.
있어?
있지.
넉넉히 놓고 다녀.
<laughs> 야, 너 내 이거 명품 옷인데 그래, 명품 옷에.
손 쓰지 마.
어? 흑실 다 하고. 언제 왔어, 이쁜이. 이쁜이 안 먹었지, 오늘.
망고 좀 줘라, 자기야.
응.
집 지키느라고 자.
응.
자가 지금 요즘에 힘쓴다. 망고 많이 먹여야 돼.
응. 장남이 들어와. 너도 도망만 댕기지 말고.
아, 손 봐.
이리 와.
이쁜.
곰탱이.
야, 막내야, 너도 가.
막내 이리 와.
얻어먹어.
막내 이리 와. 야, 야, 발톱, 발톱, 발톱. 망고.
나비가 왜 이렇게 어슬렁어슬렁하지?
얘들 있으니까 같이 좀 섞이려고 그러지 뭐.
아, 그래도 착하네. 저 흰똥이 있다.
아.
저봐, 저봐, 흰똥이 간다.
이쁜이가 제일 적극적이다, 야.
적극적이긴. 흰똥이가 저쪽으로 다니네.
응. 야내가 겁먹어가, 이거.
그러니까. 에휴, 어쩔 수 없지. 그래도 얘네가 무리가 있어가지고
응.
경계는 하긴 하는데.
나와라, 나와라. 발톱 나와라. 됐어, 다 먹었다. 이쁜이 이리 와봐. 너 이리 와봐. 너야, 내 옷을 얘기 다 지저분하게 하면 어떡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것도 봐. 도망가네, 이것들이.
왠 줄 알아? 이제 츄르 다 먹었거든.
왜? 개새끼들, 이리 와. 너 이리 와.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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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둥이 간다.
어디? 아, 간다, 간다, 갔어, 갔어.
아이고, 제 길냥이 저것도 힘들다. 아이고, 춥다, 자기야. 이제 들어가자.
응, 들어가자.
자기는?
나 요 일 좀 하고.
그래, 알았어.
야, 그거 이쁘나.
손 시려. 나는 들어갈게.
응?